안녕하세요. 토지공장 창고 전문 중개사 지장고입니다. 오늘은 초월 용수리에 위치한 제조업소 임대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92평 제조업소입니다. 교통 편리하고 민원 없는 곳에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제조업소를 찾으시는 대표님께서는 눈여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물건 210평 대지의 건축 면적 92평입니다. 30평 규모의 가설은 덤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계획관리지역 하수처리 내지역의 제조업소입니다. 높이 7m 철골 구조이며 5톤 차량 편하게 진입 가능합니다. 이 물건의 매력 포인트 살펴봅니다. 하수처리 내지역으로 식품공장까지 가능한 만능 제조업소입니다. 마당에는 30평대 규모의 가설을 추가로 이용할 수 있고 내부에는 호이스트를 이용할 수 있어서 이런저런 옵션이 이 물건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건물 내부입니다. 높이는 7m 구조이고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을 위해 편의시설 보수공사 중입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가설과 호이스트 옵션이 필요하신 대표님께서는 지금 지장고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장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